오.
참여해서 구하리라.
와, 멋있어졌다. 옛날에 그냥 <laughs> 영광스러운 진화 동참해라! 이런 느낌이었는데 약간 갑자기 뭔가 웅장해짐. 하늘에 떠있다. 이것이 영광스러운 진화? 내 춤 모션도 바뀌었나? 빅토르 춤 모션 바뀌면 안 되는데. 아, 안 바뀌었네. 근데 뭔가 살짝 그 시작이 다르다. 오, 딜 세. 빅토르는 이거 한 번도 비껴가면 안 된다. 아, 그러게. 빅토르 이제 <laughs> 하는 거 안 한다. 영광스러운 진화다! 영광스러운 진화에, 오, 아케인처럼 된다. 어, 뭐야 이거. 아니, 이런? 아? 아니, 빅토르 구린가? <laughs> 아니, 오늘 빅토르 다지네? <laughs> 아니, 어그로 오지는데 빅토르? 샤코니까 와드를 먼저 받고 시작하자. 안되겠다. 정글 위치 찾고 시작하자. 능동적으로 좀 데려가야겠다. 박스 부셔, 박스 부셔. 여기다가 어? 어? 아, 까비? 오, 뭐야, 뭐야. <laughs> 거인만의 그 정도인가? Where is 샤코? 나대지 말자. 생각해보니까 또 갱 조심해야 돼. 또 이러고 갱당하고. 어? 왔구나. 아! 아, 킹받아. 아, 이게 그냥 라인전으로 이기면 안 돼. 그냥 지고 있는 게 편해. 지고 있으면은 정글이 와주잖아. 근데 이 스킨 나쁘지 않은데? 뭔가 멋있어짐. 뭔가 이 지렁이가 좀 지느러미 같아가지고 이쁜데요? 대포는 반드시 먹어야 돼. 아, 진짜 초집중? 어, 그만. 아! 아, 아까워라. 아, Q가 딱 됐으면 좋았을 텐데. 와, 그래도 궁 좋았다. 이제 좀 있으면 또 글로리 에볼루션 싹 가능. 근데 빅토르는 게임을 이렇게 한판 할 때마다 뭐 한 땀 한 땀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해야 되는 거 너무 가성비가 구린 것 같은데? 니코 같은 애들은 그냥 Q 던지고 라클 하고, 탈리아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라클 하고, 얘는 뭐 대포도 나올 때마다 한 땀 한 땀 먹어야 되고. 누구 텔이세요?
아니 이 친구, 아이고 이걸 고피로 이걸. 어? 아, 또.
제압되었습니다.
써. 야, 이 잘 꽃이다, 이 자식들아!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싸, 글로리 에볼루션. 어? 미쳤다. 나 지금 완전 세겠다. 분당 CS 10징 뭐야? 이런 일은 있을 수 없는데? 내가 분당 CS를 10개 먹는 세계관이 있다고? 이거 없는데? 누구세요, 리얼? 왔다, 왔어. 왔다, 왔어. 어디야, 어디야? 글로리 에볼루션! 아. 깡! 아니, 근데 이게 진짜 막 생각만큼 막, 오, 궁이 막 촥촥촥 이런 건 없네. 애가 안 죽는데? 훈계링이다, 훈계링. <gasps> 와, 근데 이거 지린다. 샤코 오리아나. 우리가 야, 지금 약해서 다행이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발가락 분쇄기가. 그래도 바람용 빅토르? 이거 히트거든요. 응? 어머, 어머, 어머. 시야가 안 보이는데? 일단 글로리스 레볼루션 했어.
제압되었습니다.
에? 일단 타. 잡을 것 같은데? 어, 노마나 오리아나다.
적을 처치.
영광스러운 진화에 동참을 못했네. 으악! 좋아, 존야까지 싹 나와주면 우리 이제 좀 밀어볼까, 친구들? 부러움이 내 산다. 와우, 애쉬야. 나이스하다, 나이스. 아, 얘들아, 이것 좀 해주면은 진짜 개쩌는
사이즈는
에볼루션 볼 수 있을까 했는데 제 꿈이었고요. 아, 그거 너무 느린 거 아니야? 아니, 진화를 해서 폭풍이 빨라졌는데도 겁나게 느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영광스러운 진화! 왜 안 커지지? 이게 영광스러운 진화? 와, 근데 세긴 진짜 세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